안녕하세요. 개구티비 패닉입니다. 제가 오늘 내일 추천 종목으로 에스케이 하이닉스 이 종목을 추천드렸는데요. 이 영상을 찍으면서 제가 오늘 유럽 증시가 많이 폭락했다, 미국장도 마찬가지고 코로나 재확산으로 많이 폭락을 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러면서도 제가 에스케이 하이닉스를 추천을 드렸어요. 자, 우선 내일 여러분 에스케이 하이닉스 그 종목은 머릿속에서 지웁니다. 아시겠죠? 내일은 정말 유럽은 지금 폭락을 많이 해서 마감을 할 것 같고요. 그럼 미국도 만약에 이 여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정말 말아 올리면 다행인데 말아 올리지 못하고 진짜 하락이 좀 큰 상태에서 마감을, 마감을 했다고 하면 여러분 내일은 제가 추천드린 종목은 머릿속에 지우시고 대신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수혜받은 종목 위주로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갖고 있는 종목들 대개 코로나십구 관련된 수혜주가 없다고 하면 어, 내일 하락폭이 클 거예요. 아, 그러면 떨어졌으니까 저가 매수해야지. 이것보다는 오히려 차라리 코로나십구 관련해 수혜를 받았던 종목을 매수를 해서 손실났던 부분을 어느 정도 진짜 조금이라도 메꾸셔야 됩니다. 오히려 그게 그쪽이 상승폭이 많이 나올 겁니다. 아시겠죠? 물론 물론 우리 시장이 좀 강합니다. 강해서 내일 오전에는 하락을 했지만 오후에 말아 올릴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러나 그러나 내일 초반에는 어쨌든 하락을 합니다. 차라리 그러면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수혜를 받은 종목으로 해서 어쨌든 단기적으로 상승하니까 그걸로 단타를 하시고요. 나머지 부분으로 뭐 밑에서 이제 하락을 많이 했던 종목을 뭐 추가 매수하든가 그거는 그때 가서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쨌든 내일은 지금 현재 유럽, 미국이 빠진 이유가 단 하나죠. 코로나십구 재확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걔 위주로 수혜받은 종목을 매수를 하셔야 돼요. 그 섹터를. 자, 그러면 어떤 게 있냐. 첫 번째 진단키트가 있겠죠. 삼월 달에 다른 종목 대부분 다 빠졌지만 진단키트주 관련된 종목들은 상승을 했어요. 씨젠, 램지노믹스, 피씨엘, 바디텍메드, 오상자이엘, 지노믹트리, 이디지씨, 수젠텍 이런 종목들 보시고요. 다음 코로나, 뭐 치료자인 백신 뭐 몇 개 있죠. 오늘 상승폭이 좀 좋았던 제일약품, 그 다음에 신풍제약, 뭐 파미셀, 신테카바이오 몇 개 정도만 뽑으시고요. 그 다음에 혈장치료제도 있으니까 혈장치료제로 뭐 한국유니온제약, 뭐 시노페, 녹십자 이 정도 뽑으시고요. 요 정도 뽑아, 요 정도 선에서 관심 종목을 이제 만들어 놓으시고 여기서 상승률이 좀 이제 빠르게 올라온 섹터 쪽으로 매수를 해 나가시는 겁니다. 물론 시초가에 하셔도 되지만 이제 어떤 게 빨리 올라오는 게 눈에 안 보이잖아요. 그럴 때는 그냥 빨리 올라오는 게 눈에 보이면은 바로 빠르게 뭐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 그거는 어쨌든 여러분 역량, 역량이니까 우선 세팅을 해 놓는 거예요. 관심 종목으로. 자, 관심 종목으로 더 있겠죠. 뭐 제, 박스 관련된 제지 관련된 종목이 있, 있겠고, 택배도 있겠고, 뭐 결제주, 그죠? 언택주 관련된 뭐 카카오, 네이버도 있겠지만, 뭐 이쪽들도 뭐 관심 종목으로 놓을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다 놓으시고요. 어쨌든 제일 빠르게 상승이 나오는 섹터로 여러분 매수에 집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그래야지만 손실폭을 진짜 어느 정도 조금이라도 메꿀 수가 있어요. 아시겠죠? 어, 제가 내일 이제 우리가 지금 현재 뭐 한, 한국전력을 나눠서 매수를 한다고 하지만, 어, 나눠서 매수할 그, 그 추가금도 그냥 한국전력은 내일 하루 정도는 쉬어도 될 것 같아요. 네. 뭐 여러 개 되신다고 하면은 또 분할로 계속 하셔도 되지만, 저는 우선은 한국전력 내일 오, 그냥 종가까지 한번 보기, 볼게요. 저는. 네. 어차피 오늘, 어, 저는 시간 외에도 좀 했기 때문에, 음, 저는 또 이제 좀 내일은 한 하루 좀 쉬고요. 오히려 요 여, 여유금을 차라리 다 저 같은 경우는 요 코로나십구 관련된 종목으로, 어, 저는 이제 베팅을 하려고 합니다. 저도 여러분한테 말씀드린 요 종목들 위주로 관심 종목 차트를 하나 이제 관심 종목 창에다 띄워놓고 가장 빠르게 나오는 종목 또는 가장 빠르게 매수세가 시초 전에 이제 시, 시장가 시작 전에 매수가 모이는 종목으로 베팅을 할 예정입니다. 자, 어떤 게 매수를 해야 될지 잘 모를 경우는 시작 전에, 장 시작 전에 한번 보세요. 이제 매도 호가가 좀 있잖아요. 많이 몰리는 거, 장전에도 많이 몰리는 그런 종목 위주로 보셔도 됩니다. 네. 아, 네, 아무튼 요 코로나십구 관련된 종목으로 조금이라도 수익을 내서 손실폭을 진짜 어느 정도라도 일부분이라도 여러분 꼭 메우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